안녕하세요. 인조이중년입니다. 저는 백육십 년 전 작은 어촌에 불과했던 이 상해라는 도시를 찾아왔습니다. 상해는 황푸강이 와이탄과 푸동을 동서로 가로지르고 있으며 그 강을 따라서 푸동과 푸서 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푸동 지역은 신개발 지역처럼 아주 높은 빌딩과 아름다운 건축물들, 비교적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고요. 우리나라의 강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해는 현대적인 중국과 과거의 중국의 모습을 함께 지니고 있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교통이 매우 발달되어서 이미 지하철이 십일 호선까지 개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푸동국제공항은 인천공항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주 훌륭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들 사이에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북경에는 권력이 있고 상해에는 돈이 있다. 여기가 조식을 먹는 호텔 식당 내부입니다. 나름 신경 써서 잘 꾸며놨더라고요. 이 조식 뷔페는 중식과 일식 그리고 양식 이렇게 세 가지를 구비해서 제공을 하고 있었고요. 음식들 가짓수도 굉장히 많았고 음식 맛도 아주 좋았습니다. 일반적인 중국인들은 아침에는 주로 죽을 먹습니다. 그리고 남방 쪽 사람들은 아침에 요티아오라고 하는 밀가루 반죽으로 기름에 튀겨낸 것을 콩국물하고 같이 아침 대용으로 먹고 있습니다. 저는 중국 과일들이 별로 맛이 없을 거라는 선입관념을 갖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먹어본 과일들은 전부 달달하고 싱싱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초록색 주스가 키위 주스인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그냥 생오이를 갈은 오이 주스더라고요. 빵 종류도 무지하게 많더라고요. 이름 모를 빵들이 많았는데 안타깝게도 이 호텔에 며칠 묵는 동안 저 빵은 손도 대지 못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침에 빵을 먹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중식으로 된 볶음밥, 반찬 요리들을 주로 먹고, 그리고 나서 양식 코너에서 소세지, 베이컨 이런 것들을 먹다 보니까 나중에 너무 배가 불러서 도저히 저 빵에 손이 안 가더라고요.
호텔 조식 뷔페 바깥쪽 베란다에 이렇게 흡연할 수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을 조성해 놨더라고요. 작은 연못도 조성해서 물고기도 키우고 있었고, 날이 좀 더워서 밖에 앉기는 좀 그랬지만 식사 후에 나와서 여기 앉아서 담배 한 대씩 피고 들어가는, 그렇게 하기에 딱 적합한 장소인 것 같더라고요. 중국인들이 전통적으로 중국 차를 많이 마시는데 요즘 젊은 중국인들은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나 봅니다. 스타벅스가 보이길래 안에 구경도 좀 하고 시원한 거 한 잔 마시러 들어갔습니다. 음료 판매 가격은 서울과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시켰는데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가격이 워낙 비싸서 살 엄두가 나지 않더라고요. 점심을 먹으러 밖으로 나왔는데요. 배달을 하는 오토바이들이 길에 엄청나게 있었습니다. 저 보시다시피 질서가 없는 것 같아도 사고가 안 나고 그 안에 질서가 지켜지는 것 같았고요. 특이한 점은 거의 다 오토바이들이 전기 오토바이라서 소음이나 매연은 없어서 그건 괜찮았습니다. 이곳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골목길이랍니다. 그 골목길을 관광지역으로 특화해서 상점들이 들어서면서 상업지역으로 변모했다고 하네요. 여기가 마치 한국의 인사동 같은 그런 비슷한 모습이었고요. 외국인들도 꽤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 안에는 보니까 카페, 상점, 식당, 그리고 뭐 술집, 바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운집해 있었고요. 관광지라 그런지 판매하는 상품의 가격이나 음식 가격, 술값 이런 것들이 다른 지역에서 판매하는 가격보다 많이 비쌌습니다. 혹시 앞으로 여기를 오시게 되는 한국분들이 계신다면 이곳에서는 절대 상품을 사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왜 우리나라도 일반 시장에서 사는 것보다 똑같은 물건이지만 인사동 가서 사면 조금 더 가격이 비싸잖아요. 아마도 비슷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多少钱呢？这些？一百八。상해 날씨는 한국보다 대략 오 도 정도가 높다고 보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눈이 내리지 않습니다. 여기가 상해 젊은 남녀 청춘들이 많이 모인다는 신천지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한국의 홍대 아니면 이태원 같은 외국인들도 좀 많고 그 다음에 젊은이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번화한 장소고요. 여기를 다니시다 보면 각종 명품 브랜드 제품들이나 아니면 향수 이런 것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노천 식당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노천 카페와 식당들이 즐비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거리가 시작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외국인들과 아주 젊은 남녀 중국인 커플들이 와서 식사를 하고 있고, 아마도 데이트 장소로서 여기를 자주 찾아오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국 같지 않은 중국이고요. 세계 각국의 요리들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았고 외국 음식을 찾는 중국인 젊은 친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좀 아쉬웠던 거는 가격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일반 중국인들이 밖에서 사 먹는 음식 가격의 세 배, 네 배 정도 가격이 되었습니다.
중국에서도 가장 돈이 많고 잘 살기로 유명한 상해지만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중국이 점점 서구화가 되고 가고 있는 그런 모습에 조금은 속이 상하기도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중국을 왔을 때는 한국보다 상대적으로 물가도 저렴했고 겉모습도 조금은 낙후된 그런 못 사는 나라 정도로 생각이 됐었는데, 이번에 상해 와서 느낀 점은 이제는 서울 못지않은 그런 화려함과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특히나 이 중국 젊은 친구들이 서구화되고 있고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